영화 자백을 제작한 리얼라이즈 픽처스의 원동현이라고 합니다. 네, 저 소중한 주말에 저희 자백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가 앞으로 두 시간 동안 여러분들을 좀 행복하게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영화 보시면 아마 저희가 평점도 좋고 지금 반응도 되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시느냐가 저희들한테 큰 힘이 되니까요. 영화 보신 다음에 재밌다, 쫄깃쫄깃하다 이런 평들을 좀 각종 에스엔에스에 또 각종 뭐 그 포털 사이트 같은데 좀 한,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저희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혹시 뭐 영화 재미없게 보실 수도 있잖아요. 영화 재미없게 보실 수도 있으면 그냥 오늘 영화 안 본 걸로 해주세요. 영원히 그냥 이 비밀로 가슴에 안고 좀 예. 그래서 어쨌든 주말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의 뜻으로 배우분들 다 모시고 왔고 감독도 와서 인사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크게 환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진짜다.
자, 바로 인사.
와, 멋있다. 멋있다.
아, 이렇게 귀한 일요일 날 극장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진짜 소지섭 진짜 잘생겼다.
저는 영화 자백 연출한 윤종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저희 이 멋진 배우들하고 같이 극장에서 관람하셔도 될 만큼 후회가 없을 만큼 정말 노력해서 영화 만들었고요. 보고 나시고 보고 나서 괜찮으시면 주변에도 극장 관람 많이 추천해 주세요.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지섭입니다. 아, 네. 네. 뜨겁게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 주말에 이렇게 날씨도 궂은데 이렇게 극장에 와서 저희 영화 자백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여러분들 소중한 두 시간이 영화 보는 내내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약간 깜짝 놀라는 부분들도 많으니까 긴장하시면서 보셔야 됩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네, 감기 조심하시고 여러분들 가정에 늘 행운과 행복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와, 김희준 씨, 김희준 씨 잘생겼다.
감사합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배우 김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볼 영화가 너무 많은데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냥 마- 편안한 마음으로 그냥 푹 빠져서 영화를 보시면 괜찮은 영화인 것 같으니까 네, 영화 보시고 재미다 싶으면 입소문 네, 부탁드립니다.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세희 역을 맡은 나나입니다.
어, 날씨 많이 추워졌잖아요. 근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나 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정말 열심히 잘 만들었으니까, 그리고 또 잘 나온 영화니까 기대 많이 하시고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화 재밌게 즐겁게 잘 감상하시고요. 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정말 특별한 날이라고 기억되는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오늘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서요. 저희가 모든 관객들에게.